다고 하는데요. 방송 전에 공개된 티저 영상에서는 초등학생 때 꿈이 우주인이었다는 깜짝 고백까지 하셨다고 합니다.
저는 사실 너무 궁금했어요. 그러니까 어릴 적부터 우주를 너무 좋아하고 관심이 많았는데, 그래서 항상 언젠간 내가 바라보는 저 우주에 가기를 꿈꿔왔었고요. 그런데 정말 MDRS라는 기지가 있다는 거에 너무너무 궁금하고요. 또 호기심도 많고 또 도전을 좋아하다 보니까 정말 그곳에서 배우가 아닌 정말 우주인처럼 실제로 생활을 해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제가 보고 듣고 느끼는 이런 모든 것들을 저처럼 궁금해하시는 그런 분들에게 이렇게 같이 간접 경험을 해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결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네.
저도 이 세 분이랑 가고 싶고요. 사실 그 전에 화성 가기 전에 그런 고민을 한번 해봤었어요. 그런데 화성에 갔다 오니까 도착했을 때 갑자기 그립고 외로움이 확 처음에 몰려오는데, 첫 번째가 엄마였고요. 두 번째가 김치찌개였고 세 번째가 소주였어요.
네.
<laughs> 네, 그러니까 저도 깜짝 놀랐어요. 그러니까 외국 촬영도 많이 가고 항상 굉장히 낯선 곳에서 적응을 잘하는 스타일인데 도착하자마자 외로움이 몰려오면서 엄마가 너무 보고 싶고, 저희가 이제 우주식 건조식 음식인데 도착한 날은 밥을 해먹지 못했거든요. 그러면서 김치찌개가 생각나면서 갑자기 이렇게 뭔가 폐쇄되고 답답하다 보니까 소주 한 잔이 <laughs> 생각났어요.
네, 엄마와 소주.
네.
네, <laughs> 좋습니다.
네.
네.